넉넉히 계산했으니까 더 시켜 먹어. 이제 한국 음식 언제 또 먹어본다고, 그지?
갑작스레 중국으로 돌아가는 장강의 송별회를 열어주는 진소백인데요.
근데 갑자기 고향은 왜? 집에 무슨 일 있어?
아들이가 보고 싶어서.
도리 없지 그건. 배편은 안전한 걸로 구했어? 어디서 출발해?
돈을 벌기 위해 밀입국까지 감행했던 장강이 쉽게 중국으로 돌아간다는 게 의아하던 진소백은
인천?
네.
오, 거기 경비 센데. 요새 선창까지 샅샅이 뒤지는데.
쉽사리 대답하지 못하며 얼버무리는 장강이 무언가 숨기고 있다고 확신하며 그를 다시 한번 떠보는데요.
사고 치고 도망가는 거면 뒷감당 못 해줘.
그런 거 아니에요.
조은수한테는 간다고 말했어?
조은수가 누구입니까?
사실 진소백은 얼마 전부터 장강과 조은수가 몰래 접선하며
다녀왔습니다.
아까 차에서 내리는 것 같던데?
고향 형님이를 만나서.
아이, 고향님 반갑겠네.
예.
연락을 주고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죠.
장강 씨 갑자기 너무 멋있어졌죠?
고향으로 돌아가겠답니다.
누가?
장강이요. 뭐하는 돈도 없을 텐데.